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을 다 같이 따라서 합니다. 영원한, 동반자.
영원한 동반자.
이렇게 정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여러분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인가라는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고 생각할 때라고 대답한 사람이 가장 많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외롭고 힘든 시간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외롭고 힘든 우리를 예수님이 우리를 어루만지시면서 이렇게 위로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외롭니? 지금 힘드니? 나도 너희들과 똑같은 너무 외롭고 힘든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답니다. 그러나 너무 외로워하지 말거라. 힘들어하지 마라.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고 계시듯이 나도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가겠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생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배우 윤여정 씨가 오스카 여우 조연상을 수상한 한국 영화 미나리는 너무나도 유명한 어, 영화가 되었는데 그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을 떠나 미국에 정착한 한인 이민자인 제이콥 스티븐 연과 모니카 하네리 부부는 아칸소주의 농장에 딸린 트레일러 집으로 첫째 딸 앤과 심장병이 있는 둘째 아들 데이빗을 데리고 이사를 합니다. 아빠 제이콥은 자식들에게 농장을 소개하면서 이제 농사를 짓고 살 거라고 말하지만은 아내인 하네리 모니카는 한인들이 많은 로스앤젤레스를 떠나 낯설고 아무것도 없는 시골 땅에 정착하는 이 상황이 막막하고 짜증만 납니다. 모니카는 남편 제이콥이 자신의 뜻대로만 하려는 것에 불만을 품고 결국 태풍이 치던 밤에 대판 부부싸움을 벌입니다. 결국 화해를 하기는 합니다.
이후 모니카는 아칸소의 한 공장에서 병아리 암수 감별사로 일하고 남편 제이콥은 농장을 일구게 됩니다. 맞벌이를 해야 하는 집안 사정 때문에 어린 남매, 특히 심장병이 있는 아들 데이빗을 대신 돌봐줄 아이들의 외할머니 순자 윤여정 씨를 한국에서 미국으로 모셔옵니다. 엄마 순자 윤여정 씨가 함께 살기로 하고 한국에서 가방에다가 뭘 잔뜩 싸가지고 왔는데 그 가방 속에는 고춧가루, 멸치, 그리고 한약, 그리고 미나리 씨를 담은 할머니가 미국 땅에 도착을 합니다. 손자 손녀들은 외할머니가 영 못마땅한데 데이빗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난 낯선 외할머니가 진짜 할머니 같지 않다고 불평을 합니다. 하루는 가족이 다 함께 교회에 가는데 이 모니카는 타국의 이민자를 불편하게 여기는 교회의 분위기가 싫어가지고 남편 제이콥에게 교회를 다시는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동안에 무슨 광경을 이 가족들이 보게 되냐면 혼자 자기 키만한 십자가를 메고 걷는 고행하는 이웃집에 사는 홀을 발견하고 남편 제이콥은 그를 비웃습니다. 외할머니 윤여정 순자와 손자 데이빗의 사이는 할머니와 손자의 사이가 더 나빠져가지고 하루는 할머니의 컵에다가 손자가 자기 오줌을 넣어가지고 할머니에게 먹이는 거예요. 부모님들에게 크게 혼이 나지만은 외할머니 순자는 크게 내색하지 않습니다. 이후 교회에 가는 날 서랍을 열다가 다친 손자 데이빗을 외할머니 윤여정 순자가 치료해주면서 손자와 할머니 사이가 회복이 됩니다. 손자 데이빗이 순자에게 안겨 잠들던 날 아침에 이 외할머니 윤여정 순자는 뇌졸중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게 되고 병원에 입원합니다. 이후에 병원에서 순자를 다시 데려와 함께 살지만은 엄마 모니카는 바깥 일을 힘들게 하면서 집에 돌아와서는 남편 제이콥의 농사도 도와야 되고 아이들과 병든 어머니까지 돌봐야 되는 현실을 점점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어려움이 가정에 겹쳐오는데 가족들이 집을 비운 사이에 온전치 못한 순자 김여정은 평소에 그래왔던 것처럼 드라무통 어, 집에서 나온 쓰레기를 집어넣고 거기다 태우는 거예요. 하지만 불씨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어? 사위 제이콥의 농작물 창고로 옮겨붙게 되고 가족들이 그 집에 도착했을 때 이미 저장소는 크게 불타고 있었어요. 제이콥과 모니카는 불을 끄고 그나마 불이 붙지 않은 농작물을 꺼내려고 하나라도 더 꺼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다 타버리고 말았어요.
책임감을 느낀 순자 윤여정은 가족을 떠나려고 하지만은 손자 손녀가 뛰어와서 말리면서 그 영화의 마지막 줄거리는 뭐냐면 모두 함께 집으로 돌아와서 한 가족이 한 자리에서 잠이 든다는 내용입니다. 이 영화 미나리를 평가하는 사람들은 뭐라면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 가서 잘 산다는 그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정착하여 살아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 일 세대 한국계 미국인의 고난과 따뜻한 가족 드라마를 현실적이고 담담하게 연출하였다는 점에서 세계인들이 공감하면서 좋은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외할머니 순자 역할을 맡은 윤여정은 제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동양인 최초로 일본 사람들이, 예? 그 상을 탔다고 하죠. 그건 오리지널 일본 사람이 아니야. 예? 그렇기 때문에 동양에서는 최초로 우리 여우조연상을 거머쥐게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영화의 그 예고편에서 보는 가장 큰 명대사는 뭐냐면 할머니 윤여정 씨가 손자 손녀에게 한국에서 가져간 미나리 씨를 심을 땅을 찾으면서 할머니가 손자 손녀에게 말합니다. 따라하세요. 미나리는 어디서든 잘 자라. 이 말인데 제 귀에는 어떻게 들리냐면 한국 사람은 어디서든지 힘든 여건에서도 뿌리를 일단 내리면 잘 번성하고 다 장악한다는 그러한 투로 제가 받았어요. 여기에 영화의 열쇠가 있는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라 할지라도 가족이 함께함으로 또 다가온 시련이 다가왔을지라도 가족이 함께라면 고단한 하루를 살았어도 다 같이 가족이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은 무언의 메시지를 남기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 미나리처럼 그 다음 날이 되면 또 희망의 씨를 가족들이 일어나서 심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읽게 됩니다. 여러분, 가장 가까운 동반자는 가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월달 가족과 함께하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시니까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오늘 잘 듣는 성도들에게 가족들과 함께 희망의 씨가 심겨지는 그러한 아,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 분. 응? 오늘 삼십이 절에 보니까 나타난 주님의 고백이에요. 삼십이 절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지나간 시간들을 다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과 만나가지고 삼 년 동안 응? 정들고 함께 살던 시간들, 한순간도 떠나본 적이 없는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 그 형제 누구보다 더 가까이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제자들과의 관계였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임박한 죽음이 다가오고 있음을 예수님이 알게 됩니다. 그러자 함께했던 제자들은 모두 흩어지고 제갈 길로 떠나가고 말았어요. 이제 예수님은 홀로 죽음의 시간을 맞이해야 됐어요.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는 날, 죽음의 시간에 이 세상에 아무도 나와 함께할 사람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게 다가오는 감정은 어떤 것입니까? 마치 아마 어? 죽음보다 더 아픈 것은 외로움일 거예요. 요즘 사람들의 고민은 뭐냐면 웰빙이 아니에요. 더 두려워하는 것은 웰다잉입니다. 요즘에 어떤 사람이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미리 비디오로 다 그, 응? 장례식을 준비한 거예요. 다 촬영을 끝내고 이제 죽어가지고 관 속에 누워있는데 이미 그 하객들에게, 그 조문객들에게 선물을 하나씩 다 준비해놓고, 그리고 그, 거기에서, 어, 유언을 하는 것을 비디오 테이프를 틀어놓고 잔치를 벌이는 그러한, 어, 영상이 뜬 적이 있어요. 또한 우연히 티비를 틀었는데 병원에서 암, 말, 말기암 환자들의 생활을 반영하고 있었어요. 의사가 운명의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이 사람 몇, 언제 죽는다는 얘기. 이 땅에서 생애의 마지막 시간을 알게 된 환자들은 가족과 이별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슴 아픈 장면은 자신의 죽음에 임박한 시간이 돌아오자 모두들 한결같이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죽을 때가 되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아쉬움을 가지는데 그 아쉬움이 뭐냐면 왜 내가 조금 더 가족들을 위해서 좋은 시간을 만들지 못했을까? 왜 내가 조금 더 나의 아내를 사랑해주지 못했을까? 왜 내가 시간의 소중함을, 인생이 이렇게 짧을 줄 알았으면 시장, 시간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와 아쉬움으로 가득 찬 대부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가족들의 공통점 슬픔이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함께 이 세상을 떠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 함께 있을 때 좋은 줄 알고 서로서로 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면 있을 때 잘합시다. 그렇습니다. 예전에 해피엔딩이라는 드라마에서 최민식 씨가 주인공으로 나왔는데 암에 걸려가 죽을 날이 사 개월 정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차례로 생을 정리해 나가는데 제 나이 또래의 가장의 이야기에 눈물겨운 이야기가 그려지고 있었어요. 아무리 나의 부모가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죽음의 시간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떠나는 사람과 이 세상에 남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아픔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그 방송을 보고 난 후에 오늘 본문 속에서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과연 마지막까지 이 세상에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사람이 이 세상 어울려 살면서도 영원히 함께라는 말이 얼마나 부질없는 언어인가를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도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받는 제자 베드로는 주님이 가시는 길이라면 함께 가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모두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만큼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겠다던 베드로의 고백은 마치 죽음의 자리까지라도 함께 갈 것 같은 큰 소리치는 모습이지만은 막상 주님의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자 타굴기 전에 살 길을 찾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정말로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었다는 역설적인 표현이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 딸이 어머니 앞에서 병원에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어린 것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죽어가는 딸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은 찢어지듯이 아팠습니다. 가슴을 도려내고 고춧가루를 뿌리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는 딸 옆에서 간호하며 살다가 점점 이 어머니가 건강이 나빠진 거예요. 응? 이제 엄마가 먼저 죽게 생겼어요. 그는 딸 옆에서 딸을 보살피다가 어머니가 중환자실로 옮겨갔어요. 그 얼마 있다 어머니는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침상에 죽어가는 딸에게 들려온 거예요. 딸은 펑펑 울면서 몸부림쳤어요. 엄마! 내가 먼저 갈 줄 알았는데 엄마가 먼저 하늘나라에 갔어요. 나도 빨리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엄마 보고 싶어요. 응? 내 엄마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하늘나라에 가면 사랑하는 엄마가 있다는 것을 알고 죽는 것이 그 뒤부터 그 어린 딸이 응? 어, 두렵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리어 빨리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딸도 몇 달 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때 죽었다던 어머니가 아, 기적처럼 다시 나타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어머니는 정말 죽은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딸의 마음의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기 위해서 연극을 한 것이었습니다. 죽어가는 어? 딸 곁을 이를 악물고 참고 떠나 있었던 것입니다. 온 식구들과 함께 연극을 한 것이었어요. 어린 딸이 엄마가 먼저 간 나라에 간다고 믿게 해서 행복하게 죽도록 만든 거예요. 딸은 죽으면서 말해요. 나는 죽어서 나 지금 엄마한테 가는 거야. 여러분, 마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저 세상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만 보지 않고 내일을 볼 줄 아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순간만 보지 않고 영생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신학자들은 신랑과 신부의 혼인예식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혼인식을 합니다. 여러분들 혼인식을 생각해 보세요. 신부는 신랑의 집으로 가서 이 땅에서 함께 살 것을 약속하고 함께 혼인식을 합니다. 그러나 그 혼인식은 이 땅에서 여러분이 사는 동안에만이라는 한계 시점이 적용되는 거예요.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백 년에도 한다 할지라도 백 년 후에는 따로따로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면 성경에 보니까 누구와 같이 혼인식을 맺어야 되는 것이 성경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마지막 때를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여러분에게, 여러분들이 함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서 혼인관계를 맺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이하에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은 남편과 아내와 손잡고 예식장에 예? 들어가지만은 내가 죽는 날, 마지막 날은 예수님의 손을 잡고 하나님의 나라인 새 예루살렘이라는 영원한 안식의 예식장으로 천국 혼인잔치에 우리 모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오늘 주님은 이 땅에서는 제자들과 함께 했지만 마지막 시간은, 마지막 이 세상 끝나는 시간은 이제 아버지와 함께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롭거나 힘들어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이 아침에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만 잘하고 있으면 잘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도가 가야 될 길임을 이 아침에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는 것도 아니요, 우리의 지위와 부와 영예를 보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신부로 우리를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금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삼십삼 절은 예수님의 마지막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 마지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이 땅에서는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할 수 없지만은 앞으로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겪으면서 감수해야 돼. 사람이 살다 보면 남은 생에 고난이 예고되고 있어요. 아픔이 있고 고통이 올 것을 주님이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향하여 위로의 말씀을 주님이 마지막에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역설적인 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따라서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라. 그렇습니다. 앞으로 제자들이 살아가야 될 삶 속에는 아픔이 많고 우리가 살아갈 앞으로의 삶 속에는 고통이 얼마나 클 것인가를 예고편이 이 성경 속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당하는 모든 고난이 이상한 것이 없는 거예요. 세상 사는 것이 슬픔과 수고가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는 천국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오순절 성령의 사건으로 삶의 일대일의 전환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요세푸스 역사서에 보면 제자들은 믿음을 지키다가 모두들 순교자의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아픔을 당하고 수많은 고통을 어떻게 그 어려운 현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가 답이에요. 그게 뭐냐면 주님의 이런 말씀에서 오늘 본문에 따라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이 말씀 속에서 풀어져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면서 in Christ, 응? 주님 안에 있는 심령은 평안을 잃지 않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시험을 당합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인생은 참 짧은 거예요. 응? 칠십, 팔십 년을 살아서도 하룻밤 하루 긴 잠을 자고 꿈을 꾸고 일어난 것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이야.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의 마음의 찔림을 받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시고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차 세계대전 때 일어난 일이에요. 젊은 청년 한 명이 적이 총탄을 맞고 쓰러져 숨을 거두고 있었어요. 그 청년에게 군목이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이에 당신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내가 당신 대신해서 어머니에게 편지를 써드리지. 무엇이라고 어머니에게 편지를 쓸까요? 청년이 말했습니다. 내 어머니께 제가 기쁘게 죽었다고 써주세요. 조국을 위하여 싸우다가 당당하게 죽었다고 말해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그리고 편지, 편지를 한 분에게 더 써주세요. 지금 주일학교에서 저를 가르쳐 주었던 선생님 얼굴이 떠오릅니다. 어렸을 적 나에게 성경을 가르친 분이지요. 그분께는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죽었다고 써주세요. 이 말을 하고 그 청년은 눈을 감았습니다. 군목은 그 청년의 말대로 편지 두 통을 써서 보냈어요. 한 통은 어머니에게, 그리고 한 통은 주일학교 때 자기를 가르쳐 주셨던 주일학교 선생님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런데 그 선생님으로부터 회답이 목사님에게 다가왔습니다. 편지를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는 사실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근데 별로 열매가 없고 지겨워서 한 달 전에 주일학교 교사 사표를 냈습니다. 근데 오늘 이 편지를 받고 보니 내가 오랫동안 한 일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다시 주일학교 선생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무심코 가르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씨가 뿌려져 죽을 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이 말씀을 끝내요. 응? 세상을 살아가면서 육신적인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다가오고 있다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심령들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외칠 수 있는 그 말이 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마치 세상에서 실패한 자의 모습과 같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두려워하고 요즘 염려하십니까? 오늘 이 아침 주님이 여러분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통해 여러분에게 권고하시는 짤막한 한마디의 말씀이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예수의 평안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천국 혼인잔치까지. 그리고 세상을 이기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활의 영광의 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의 믿음은 변치 않는 믿음. 세상의 모든 손을 놓았다 할지라도 마지막 여러분을 손잡아 주실 분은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은 참으로 미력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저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새겨질 줄로 믿습니다. 영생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이 세상 끝날까지 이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